준이 아플 거야. 이 녀석이 죽인 우리 팀세 명의 영혼의 오도리 담긴 평타다 이제 네 명이 되겠군. 뭐... 사고방 시아이 다르군. 코치라 트랑크스다.聞こえるか? 슈퍼 타임 마신이야 필요한 푸시의 전송는 완료되어 있다. 기도 키를 찾아서 스테이 포인트에 캐치 슈퍼 타임 마신로 기도를 쓴다. 누르누가 과연 이번에 우리 자마스가 3 레벨을 갈까요? つかなか助けを必要としてるぞ。ダンアマテルナ、ソノバシワ、マダキケンナカノセガルマシンのようにでこい。<スープ>

何,何 민간이 1도 안 먹고 당기는 거 보면은 삼렙대긴그럼 먹었네요. 어, 먹었네? 어, 먹어, 먹어가. 많이 먹어. 빨리 먹어! ああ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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니 난 그저 저기 있는 영혼을 좀 먹으려 응? 뭐 하고 싶을 아, 뿐이야. 어? 아 영혼 좀 먹자. 고귀연요. な、うん、仲間が助けを必要としてるぞ。うん、だが慌てるなその場所はまだ危険なかのせいやる。 よかろうざます。あんであなねあなねよ。ああ、すてきやつです。うん。わかれはすんでか 아하. 어허... 압렙이 안 되면은 굳이 설치하지 않고 그냥 한명 더 죽는 걸 기다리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네요. 여! 새로운 기도기가 찾았다. 설치 하지, 마 우리 다 죽어. 설치하면! <목소리> 젠장 우리 다 죽게 어? 설치 하면 제인 우리 다죽게 생겼 네어 설치 안했 어, 했 어. 응, 오아카레와 쓴다까미카타가 쓰러져 있는 소. 모스큐저님 강 나라. 적의 움직임에 주의를 들는다. 너 먹을 수밖에 없어. 기대 설치하려면은 그렇지. 너지졌다 슈퍼 초 울트라 테이크스가 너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. 지글이 시마즈 히데야로.

먹지마 먹지마 먹수마먹수마 먹지마 먹지 마. 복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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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 어뭐 줘봐 이거어 뭐 줘봐 이거 드리 시오, 그리, 그라고드 그리, 그리, 크리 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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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 그리, 진짜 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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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는가 내가 먹고 설치하는 게. 마이아 지금 면은 바로 구개질 가능이거든 내가 먹기 전까지. 아, 진짜. 시간에 간지크

녀이석저기인 우리 팀, 세명의영혼에원블리 담긴 경타다 이제 들이 되겠군! 가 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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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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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

아이고. 어안 음, 돼. 꺼져. 어, 체력도 준이 많아? 니가 많이 죽여줘갖고. 나 희망의 전사야! 어? 우리 편의 고통이.

He <laughs>